장갑 좀 바꾸고. 응. 7 시리즈 F02 바디인데 일장 이거 엔진을 보링을 해야 된다 그랬대.
보링이요?
근데 1년 전에 엔진을 내려가지고 다 수리했던 차인데 다른 데 갔더니 엔진을 내려서 보링을 해야 된다고. 왜 그런지 알아? 안녕하세요. 노브레이크 노빠꾸 엔비모터스입니다. 자, 오늘 F바디 차량인데요. F01 모델의 8기통의 트윈 터보. 이 차량 배기량이 상당히 좋아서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간 차종이고 그만큼 기름도 많이 먹어요. 그리고 이 차량이 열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제 밸브실이라는 부분에서 많이 오일이 연소가 되거든요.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엔진을 내려서 밸브실 작업하는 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옛날에는 많이 했던 작업이지만 현재는 차량 시세나 가격대 때문에 많이 이제 안 하는 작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 차량을 수리하러 갔더니 보링 하시라고 했대요. 왜 보링을 하시는데 그랬더니 연기가 난다고. <laughs> 이거는 보링을 해야 될 수준이라고 그랬다 그래요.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차에 타봐. 일단 일로 와서 이렇게 찍어봐. 여기 구독자분들 여기 유심히 보세요. 여기 이 부분을 유심히 보시다 보면 연기가 이렇게 올라와요. 위에서 이렇게 찍으면 낫지 않나? 보여? 이래서 보링을 하라고 했다고 하는데 연기가 모락모락 올라와. 이것 때문에 보링을 해야 된다 그랬대, 다른 데서. 그래서 이제 우리 S클래스 수리하러 오신 고객님의 친구분이신데 양쪽에서 지금 연기가 나는데 이걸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진짜 이거 보링을 해서 잡히는 건지 아니면 뭐 문제인지 한번 뜯어보자고. 데이터에서 되게 끊어진 거지. 보여? 이것 때문에 엔진을 보링해야 된다 그랬어. 시동 꺼!
요 끊어진 부분 때문에 엔진 보링을 해야 된다고 타 업체에서 말을 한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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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거는 좀 너무하잖아. <laughs> 그지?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저 부분은 확인을 못한 건가요? 타 업체에서?
확인이 되는데 왜 그렇게 말했는지는 나도 모르겠어. 저 부분은. 이건 황당하지. 고객님도 그런 생각에 이제 얼마나 불안해 했겠어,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을 해결을 해드리고 싶었었고, 나를 찾아왔고, 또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해보는 건데, 지금 안에 계신 분들이 이 차주분 친구분들이 <laughs> 이제 작업을 할 건데, 되게 간단한 문제였던 거야, 결국에는. 근데 이제 하기 싫은 작업이고 돈이 안 되는 작업이다 보니까 이렇게 말을 했던 것 같아. 빼서 어떻게 정확하게 생겼는지 한번 보자고 더.
뭐야. 대표님, 그쪽도 깨진 건가요?
응? 이쪽도 깨진 거야.
양쪽이 다 깨진 거네요.
다 깨졌는데 양쪽이 모락모락 나니까 이제 고객님은 그 쪽에 가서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그거를 이제 엔진을 교환 판정을 내려버리니 고객님도 황당한 거지. 엔진 작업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야, 이것도 부러져 버린다, 형준아. 현재 이렇게 도착한 이제 blow-by 쪽 라인의 환기 밸브 쪽 파이프예요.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조각조각 깨져 있으니까 아무래도 문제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걸 갖고 보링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정비 업체는 사라져라. <laughs> 사라져라. <laughs> 좀 오바지, 그지? 좀 너무 심하지, 형준아, 그지?
예.
내가 봐도 이런 부분들은 왜 그러냐면 갈기가 좀 안 좋거든. 워낙 엔진이 크다 보니까 접근하기가 싫으니까 대부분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래도 다행이지 뭐. 일단은 저쪽 라인에 빼면서 또 깨졌던 이 환기밸브 이쪽까지 같이 형 바꾸자고.
네.
어제 오셔가지고 그랬잖아요, 저녁에 보링 해야 된다고 이 차.
그 저기 원래 이거 저기 그 엔진 했던 말고요. 동네에 또 하나가 생겼어요.
네.
수입차만 하는 데가. 그 갔더니 보링해야 된다 그러더래요. <laughs> 그래서
보링할 뻔 맞네.
우리가 그냥 나와버렸대요. 뭔 소리 하냐고 그러고. 450인가 줬어요.
형준이 안 시키는 이유가 이게 하다가 깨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 이쪽 부분이.
지금 작업하는 부분이요?
깨먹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이거 끼다가 다시 또 깨먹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웬만하면 이런 깨지는 작업들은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단련이 안 됐으니까. 나도 방금 전에 하나 해먹었거든, 냉각수 호스.
아, 대표님 하나 끊어 먹으셨어요?
하나 꺼냈지. 잘못한 건 아니고 차가 노후돼서 그런 거야. 차가 노후돼서 그런 거야, 노후돼서.
일장, 이게 450만 원 견적 넣으면 되는 거야?
네? 아,
어? 그건 좀 아니지? 똑같은 사람 되는 거지?
그건 아니죠.
그럼 반만 받을까?
네?
반만?
반도 아닌 것 같아요.
반에 반에 반. 이 잭을 어디서 뺐는지 모르겠어. 내가 결국은 부러뜨려 먹었다고 할 순 없지. 다 삭은 건데. 홍준아, 그러니 안 그러니?
예, 근데 키가 안 빠집니다.
그래.
아, 예.
아우, 저래가지고. 홍준아, 이거부터 꽂으면 안 돼. 근데 그 호스를 바꾼 거거든. 이게 삭아가지고 이 부분이 보면 수입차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로 안에 잡고 있기 때문에 어느 일정 기간이 되면 누수가 많이 발생이 되지. 지금 이 차도 몇 군데 지금 보이는데 건들면은 큰일 나. F 시리즈 750 모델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작업 상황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엔진의 문제가 아니라 엔진에서 환기를 해주는 파이프들이 삭아서 크랙이 가서 깨진 것 뿐이에요. 이 차 아까 들었지, 고객님?
네.
엔진 보링 해야 된다고 했다고.
엔진 보링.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아니었던 것 같고, 이렇게 수리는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그래서 굳이 뭐 정비사가 못 믿어 오셔서 저희한테 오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이런 부분을 보면 저 역시도 소비자라고 생각했을 경우에 황당할 것 같아요. 조금 이런 부분들은 저희한테 오시면 좀 세밀하게 또 조금 더 점검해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해드렸고 영상에 좀 한번 담아봤는데요. 되게 재밌는 영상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450만 원 결제 받으러 간다 이제. <laughs> 시청 감사합니다.